샬롬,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 모두 건강했나요? 또다시 우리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어서 빨리 이 코로나가 모두 다 끝나고 우리 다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드릴 수 있게 된 것도 은혜이죠. 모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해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께 고백해 보아요. 자, 오늘은 목사님 준비했어요. 이렇게. 자, 시작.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은 우리가 먼저 기도로 예배를 함께 나아가도록 할게요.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성실하심을 우리는 믿어요. 이 힘든 시기에도 주님을 통하여 큰 힘을 얻고 모두가 큰 어려움을 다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너무 오랫동안 코로나로 고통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학교 선생님들과 친구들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세요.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과 선생님 가족들, 또한 교회학교 친구들과 가족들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려요. 주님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살 때에 한 걸음 주님 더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담임 목사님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항상 성령 충만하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이 시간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함께 우리가 볼 말씀, 나눠볼 말씀은 빌립보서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자, 빌립보서 말씀도 목사님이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오늘 이 장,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clears throat> 어떤 목사님이 어렸을 때 정말로 엄마 아빠가 내 엄마 아빠가 맞나 의심이 들었대요. 매일같이 자기를 꾸중하고 혼내고 하는 엄마 아빠가 자기 엄마 아빠가 아닌 것 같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엄마 아빠에게 따져 물었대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정말로 나 진짜 낳은 거 맞아요? 그런데 그때 엄마가 한 대답을 들은 이후로 그 목사님은 다시는 질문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엄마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내가 너를 데려와서 낳았으면은 너같이 못생기고 말 안 듣고 속썩일 놈을 골랐겠니? 너보다 더 잘생기고 똑똑하고 말 잘 듣는 아이를 데려왔겠지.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혹시 엄마 아빠가 내 엄마 아빠가 맞나? 이분하고 똑같이 고민해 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혹시 그때는 왜 그런 고민을 했는지 생각해도 보았나요? 내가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똑똑하고 운동도 잘하고 하는데도 나를 괴롭히고 혹시 혼내서였던 건가요? 아니면은 말 안 듣고 또 부모님을 속썩이고 해서 그런 걸까요? 사실 우리 엄마 아빠는 나를 생각하고 나를 걱정하시기 때문에 꾸중을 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보다도 더 기뻐하시고 또 더 기뻐하실 때가 많이 있어요. 어떨 때일까요? 그건 바로 우리 친구들이 이쁜 모습을 보여줄 때예요. 어떤 모습들이 이쁜 모습일까요? 여자친구들은 막 립스틱도 바르고 눈도 화장하고 진하게 근사하게 이쁘게 차려입었을 때일까요? 아니에요. 남자친구들은 울그락불그락 근육도 키우고 비싼 브랜드의 옷과 신발로 그럴싸하게 차려입었을 때일까요? 아니에요. 바로 엄마 아빠의 말씀을 순종하여 들을 때일 거예요. 오늘은 순종에 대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순종은 뭘까요? 왜 순종을 하라고 하는 걸까요? 그런데 왜 그렇게 순종하기는 쉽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순종한다 하면은 누구에게 순종하는 거를 생각해요? 엄마, 아빠? 선생님? 혹시 하나님? 방금 목사님이 많은 질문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던졌지만 시작할 때 들려준 이야기와 같이 우리 모두는 부모님에게든 또 하나님에게까지도 순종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어요. 어? 목사님, 저는 아닌데요? 저는 엄청 순종 잘하거든요? 좋아요. 만약에 그런 친구가 있다면은 그대로 계속 순종을 잘해서 큰 은혜를 받는 변치 않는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목사님 축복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거든요. 지금 잘 순종해도 앞으로 어느 순간 내가 순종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혹시나 발견하게 된다면 그때 이 말씀이 잘 떠오를 수 있기를 생각해봐요. 아니면은 지금 만약에 혹시나 우리 친구들 가운데 어, 목사님 죄송해요. 전 솔직히 순종하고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다면은 오늘 이 말씀이 또 마음에 잘 새겨질 수 있길 바랄게요. 예수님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과연 순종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오늘 읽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바울은 우리 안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팔 절에 그 마음은 바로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 목사님, 이거는 순종이 아니라 복종인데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순종하고 복종이 뭐예요? 어떤 친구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그거 복종은 내가 마음에 안 들고 막 하기 싫을 때 억지로 하는 게 복종이고요. 순종은 내가 스스로 내가 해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따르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복종이 더 어려울까요? 아니면 순종이 더 어려울까요? 방금과 같은 생각이라고 한다면은 복종이 더 어렵겠죠. 억지로 해야 되는 것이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순종했다고 해요? 복종했다고 해요? 복종. 그렇죠? 그러면은 예수님이 더 어려우셨겠네요. 하지만 사실, 사실 순종과 복종은 다른 듯하지만 같아요. 영어 사전을 찾아봐도 오베이라는 단어로 같이 쓰이고 있어요. 무엇이 어렵고 무엇이 쉽고를 따지기보다는 나는 일반적으로 잘 따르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하면서 그것이 바로 순종 또는 복종이다 라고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사실을 사도 바울은 육 절과 칠 절과 팔 절에서 차근차근 설명해주고 있어요. 육 절에서 예수님은 본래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다 라고 얘기를 해요. 본체는 본바탕 또는 실체를 말해요. 즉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은 하나님 그 자체이시다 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여기서 나와요. 순종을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 첫 번째, 본래 하나님 그 자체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하다는 것, 하나님과 같다라는 것, 하나님처럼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을 그렇게 여기지 아니하셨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지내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꼬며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 고약한 놈들, 내가 누군지 보여주마 하며 자신을 나타내신 것이 아니었어요. 그저 그들이 하는 대로 그대로 두셨죠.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와, 나 이게 원래 킹 왕짱인데 내가 한번 잘못한 거 가지고 친구들이 나를 계속 놀려대. 엄청 열받나요? 아, 원래 이 친구 저 친구 다 내 친구들이었는데 갑자기 별로 인기도 없던 다른 애가 쟤네랑 같이 노는 거예요. 막 급 열받나요? 우리 친구는 안 그럴 거예요. 그쵸? 목사님이 그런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번 골라봤는데, 만약 혹시 우리 친구들도 다른 경우들에 아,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인데 나를 인정하지도 않아주고 화가 나고 이럴 때가 있어요. 선생님이나 목사님이나 어른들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하셨다고요? 예수님의 순종의 마음은 인정받지 않는다라고 해도 그렇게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순종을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 두 번째, 만약에 그렇다라고 여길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말씀처럼 자기를 비워야 돼요. 그런데 불교나 다른 종교에서는 비운다, 비운다, 비운다 계속 되뇌이면서 자신의 착각 속에 빠져 들어가는 그런 것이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비운다는 것은 사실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비움은 낮아지는 것을 말해요. 칠 절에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씀하여요. 사람들과 같이 된 게 왜 종의 모습일까요? 우리가 무슨 노예예요? 혹시 여러분은 데이터의 노예십니까? 아니면 학원의 노예? 무슨 노예예요? 우리는 모두 다 죄의 노예예요. 죄.
우리는 모두 죄의 습성을 떨쳐버릴 수가 없거든요. 인터넷 사이트를 막 이렇게 뒤져보고 하는데 갑자기 뭐가 야한 뭐가 화면이 착 떠오르면은 어우 더러워, 어우 지저분해 이렇게 확 빨리 없애버리는 친구도 있지만 저 뭐지? 궁금한데? 눈이 반짝반짝 순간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마카롱을 비싼 거 맛있는 걸 딱 사가지고 정말로 이거 꼭 맛있게 먹어야지 집에 잘 들고 오는데 평소에도 내가 정말로 얄미웠던 한 친구가 와가지고 등을 탁 치는데 내가 내 손에서 그 마카롱이 떨어져서 바닥에 떨어지는 순간 입속에서 A, B, C? 우리들의 마음은 순간순간 죄의 습성이 막 올라오려고 하거든요. 우리는 죄의 다 노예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죄의 노예가 될 수가 없으셔요. 왜 그러냐면 죄가 없이 이 땅에 잉태되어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우리 사람과 같이 되셔서 죄의 노예처럼 고통당하셨다는 거예요. 아니 왜? 여러분들은 지나가다가 길거리에 쓰레기, 쓰레기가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해요? 목사님 보기에는 죽기는커녕 오히려 들고 있던 쓰레기도 버리는? 왜 그러면은 목사님이 이렇게 학교 전도 나갔을 때 정말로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전도 물품 받으면은 먹고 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껍질들이 다 바닥에 떨어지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나중에 다 주워가지고 쓰레기 청소하고 그리고 돌아오는데요. 어때요? 무슨 생각일까요? 아니 내가 왜 굳이 쓰레기를 주워 힘들게? 저기 청소하는 아저씨들이 알아서 할 텐데, 또는 경비 아저씨가 그러라고 돈 받는 거 아니야? 그런데 어때요? 그냥 내가 이렇게 주워서 쓰레기를 주워서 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하지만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내가 관심도 없고 내가 할 필요도 없으니까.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은 굳이 인간의 몸을 입고 사람과 같이 죄의 노예로 되실 필요가 전혀 없으신 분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순종을 하시는 예수의 마음 세 번째. 그렇게 사람의 모양이 되신 예수님이 그렇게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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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다가 어디까지 가요? 죽기까지 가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첫 번, 마음 첫 번째, 두 번째도 저게 뭐지 하는데 이 세 번째는 또, 또, 또 뭐지? 이럴 수 있는데요. 실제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자기의 목숨을 버리셨죠.
우리는 어떤 것들을 버릴 수 있을까요? 어떤 것들을 죽기까지 할 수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인정받는 것, 또는 내 자존심, 내 이익, 내 기득, 내가 이미 누리고 있는 나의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죽기까지 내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땅, 땅, 땅 못 박혔다라고 얘기해요. 내 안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 자아, 내 인정, 내 잘난 모든 것들이 부정되고 죽어버려진다 할지라도 그렇게까지 우리는 순종의 마음을 품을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고, 그것이 특별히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 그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 아들, 딸들, 즉 우리 모두가 된다라는 거예요. 처음 들려줬던 이야기에서 만약 목사님, 그 목사님이 어릴 적에 엄마 아빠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었다라면 어떨까요? 그런 의심의 질문을 하지 않았겠죠. 참 자녀로서의 삶을 지냈었을 거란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마음, 그 순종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진짜 구원받았나? 내가 진짜 하나님의 딸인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의심하며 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초등삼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였다면, 참으로 그렇게 예수님이 내 마음에 이렇게 들어오셨다면 지금 당장 모든 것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씩 하나씩 내 삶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 순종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그렇게 된다면 분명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순종의 아들, 순종의 딸, 순종의 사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변화되어져 간다면 분명히 더욱 하나님과 부모님과 선생님과 이웃들과 모든 사람들과 이웃들 앞에 사랑받고 칭찬받으며 그들의 기쁨이 되는 그런 친구들이 되리라 믿어요. 기억하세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자. 그것은 바로 순종. 나를 인정 안 해도 할 수 있고, 내가 필요 없다고 생각할지라도 할 수 있고, 내 자존심을 죽여야 한다 하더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최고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순종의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목사님 기도서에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할 때 귀한 은혜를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모든 친구들이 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순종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과 부모님과 선생님들과 주변 이웃에게 기쁨이 되는 주님의 아들, 딸들 되도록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순종의 아들, 순종의 딸, 순종의 자녀가 되기 원하며 결단하는 우리 모든 안산빛나교회 초등삼부 친구들의 삶과 또 우리 친구들을 귀하게 양육하시는 그 부모님들의 일터와 사업장과 생업 위에, 그리고 우리 안산빛나교회와 지금도 열심으로 수고하고 있는 모든 코로나 질병 관계에 애쓰시는 모든 분들 위해 이 나라 이 땅 위에 온 세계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친구들 청결 생활 잘하고요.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안전한 곳들로 다닐 수 있기 바라고, 다음 주에 우리는 꼭 함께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오늘도 샬롬으로 마무리 인사할게요. 샬롬.